연예부 기자가 전하는 오늘의 연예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필요한 순간 조용히 손을 내미는 가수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진 이후 무대 밖에서도 선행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공식 보도를 통해 확인된 내용에 따르면 이찬원은 소아암 환아 치료비, 재난재해 피해 지원 등을 포함해 본인 명의로 약 이억 팔천만 원의 기부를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팬클럽 찬스와 함께한 기부 활동까지 더하면 재난구호, 아동장애인 지원, 장학금 등으로 누적 규모는 약 칠억 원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다만 이 수치는 공식적으로 공개되거나 보도된 내용만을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개인 기부나 비공식적으로 진행된 포함한다면 실제 규모는 더 클 수도 있지만 정확히 확인할 수 없어 섣불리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건 알리기 위한 기부가 아니라 필요한 순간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선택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숫자보다 더 값진 것은 조용히 이어지는 꾸준함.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연예 뉴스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대박나고 유쾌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